안녕하십니까, 서기입니다. 네, 오늘은 다중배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6.php 파일을 하나 만들었어요. 네, 마찬가지로 느낌표 탭을 누르면 이렇게 기본 문장이 만들어지고, php는 이제 이 부분에서 사용을 한다 그랬죠. 보통 body에서 쓰시는 겁니다. 물론 다른 곳에서 쓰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배열 같은 경우에는 전 시간에 하셨던 것처럼 뭐 A는 뭐 array 1, 2, 3 이렇게 해가지고 print R A를 출력을 하게 되면 A의 0에 1, 2, 3 이런 식으로 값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 부분에 이제 문자열을 쓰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세 개를 제가 썼어요. 그래서 새로 고침해 보시면 이 부분은 이제 0에 들어가고 1에 들어가고 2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약간 여러분들께서 배열의 값을 직접 넣으시면 0, 1, 2 이런 형태로 키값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번에는 약간 다른 형태로 한번 넣어 볼게요. 테스트, 네, A의 subject. 네, 저렇게 하시면 subject라는 키값을 가진 배열이 만들어지는데요. 네, 그 다음에 A의 뭐 메모, 네, 이렇게 해서 print R로, 네, print array로 A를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의 subject에 네, 안녕하세요가 들어가고 A의 메모에 메모가 들어갑니다. 저걸 출력을 하고 싶다. 그럴 때 이제 foreach문으로 as 뭐 데이터라고 하시면 출력이 가능한데, 여기서 제가 echo로 그 전 시간에 했었던 것처럼 데이터를 이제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해 보면 안녕하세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네. 근데 키값 키는 데이터라고 하시면 키에는 subject, 메모 요런 값이 키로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네, 에코로 우리가 줄을 바꿀 때 쓰는 게 br이죠. 그 다음에 키 값을 출력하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콜론을 출력한 다음에 데이터를 출력하는 형태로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해 보면 subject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메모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런 식으로 값이 출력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네.
여기까지가 이제 전 시간에 했던 거에다가 제가 문자열 부분을 조금 반복해 본 건데요. 오늘 해보실 부분은 바로 다중배열입니다. 다중배열은 보통 배열을 2차원, 3차원 배열로 넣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리스트라는 배열을 하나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라는 배열을 선언했고, 데이터라는 곳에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데이터의 name, 네, 홍길동, 그 다음에 데이터의 게시판이라고 가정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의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데이터의 메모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넣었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print R로 데이터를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새로 고침해 보면 name하고 홍길동 문의드립니다. 이렇게가 이제 하나의 배열로 들어갔는데, 저걸 리스트 배열에다가 네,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죠. 그래서 프린트로 리스트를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이제 여기서 페이지 원본 보기 해보시는 게 조금 보시기가 편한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리스트의 0회가 또 배열, 그러니까 배열인데 array인데 0이라는 배열 첫 번째에 넣었으니까요. 네, 여기에가 또 값이 들어가서 name, subject, memo 형태로 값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Shift 키로 블럭 설정한 다음에 Shift Alt 아래쪽 화살표 키를 누르시면 그대로 복사가 되죠. 네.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박문수, 네, 메모는 그대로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이 넣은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알아서 첫 번째 배열엔 이 내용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열에는 네, 요 내용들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for문으로 한번 출력을 해본다고 한다면, 네, foreach, 네, list as d라는 변수로 제가 값을 저장을 한번 반복하게 하고요. 제가 echo로 출력을 하는데 d의 name 이렇게 하면 이제 이름이 출력이 되겠죠. 저렇게 넣으실 때는 작은 따옴표나 큰 따옴표를 이렇게 쓰셔도 되고, 출력할 때는 바로 쓰셔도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해주시는 게 표준이니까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subject 메모, 네, 이렇게 해가지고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실제 내용들이 다 출력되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걸 테이블 형태로 한번 반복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PHP를 끝낼 때는 보통 이렇게 끝내죠. 다시 시작할 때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 위쪽까지는 이제 배열 어떤 값을 넣는 거고, 요 아래부터는 테이블에 출력을 할 거거든요. 테이블 태그는 테이블로 시작하고 border를 1로 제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보통은 여기서 tr로 시작을 하고요. 이게 이제 한 줄을 넣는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th 제목줄입니다. 거기서 이름, th 제목, th 내용 이런 형태로 출력을 한번 해보게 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름, 제목, 내용이 나온 걸 볼 수 있죠. 여기서 제가 폭을 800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해 보면 이렇게 800짜리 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실제 내용을 나오게 할 땐 tr, 그래서 여기서 보통은 td 해가지고 테스트, 네, 이렇게. 그러면 한 줄에 tr을 보통 줄을 출력할 땐 tr로 감싸요. 테이블 로우, 그 다음에 테이블의 데이터에서 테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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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1, 2, 3이라고 해서 해보면 이렇게 위에 내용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이걸 이제 요 반복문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반복해야 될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제목은 그대로 한 번만 쓸 거고, 반복할 땐 여기서 제가 꺽쇠 느낌표 해가지고 네, foreach last as d 라고 한 다음에 중괄호를 열고요. 이 아랫부분에서 여러분들께서 중괄호를 닫아주시면 알아서 이 부분이 반복이 됩니다. 저장하고 새로 고침해 보면 두 번 나온 걸 볼 수 있죠. 위에가 두 개가 있으니까 그러는데 실제 내용은 테스트 1, 2, 3이 나왔죠. 여기다가 이제 값을 출력을 하게 해주는 거죠. echo d의 name. 네. 이렇게 하시면 첫 번째 이제 이름 부분은 홍길동 박문수라고 출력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출력문도 단축어를 만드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echo라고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지만 여기서 네, 꺽쇠 물음표는 바로 어떤 값을 쓰셔도 됩니다. subject. 네. 이렇게 하시면 출력하는 문장을 조금 더 간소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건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거고, 물론 서버상에서 쇼 태그라는 게 지원이 돼야, 죄송합니다. 요거는 지원이 안 돼, 기본적으로 쓰시는 부분이라서, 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장해서 해보면 제목 나왔죠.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아래로 하나를 복사를 해서 마찬가지로 내용 같은 경우도 제가 메모라고 만들었으니까 메모 이렇게 해서 새로 고침해 보면 이렇게 이름, 제목, 내용을 출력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아랫부분은 제가 지워버릴게요.
이렇게 해서 소스 보기를 해보시면 테이블 그 다음에 tr이 반복적으로 이렇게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용을 더 추가하고 싶다? 그럼 위쪽에 네, 이 부분에다가 그대로 아래로 복사. 그 다음에 제가 뒤에 1, 1이라고 넣어 볼게요. 네, 새로 이렇게 해가지고 새로 고침해 보면 세 줄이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그대로 다시 아래로 복사, Shift Alt 아래쪽 화살표 누르시면 네, 이렇게 하시면 이제 6개의 자료가 배열에 들어가 있고 그게 아래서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죠. 다중배열은 뭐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뭐 처음에 사용하는 뭐 0의 그 이런 숫자로 된 것보단 이런 형태로 사용하는 다중배열을 훨씬 많이 사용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여러분들께서 배열의 값을 그러니까 배열에 배열을 넣어서 그걸 반복시켜서 테이블에 이렇게 게시판처럼 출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니까 꼭 꼭 마스터하시고 다음 강의로 넘어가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